안녕하십니까, 권바우입니다. 여기는 지난 사월 구일날 플라밍고셀릭스 삽목을 해놓은 장소입니다. 두 달 반이 지난 지금 어떻게 변했나 한번, 한번 볼까요? 아, 플라밍고 셀릭스는 삽목이 아주 잘 되는 아, 그런 품종입니다. 버드나무 계통이라서 물만 어느 정도 공급되면은 아, 삽목이 잘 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어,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금 보시다시피 플라밍고셀릭스 삽목을 했는지 두 달 반이 지났는데 거의 다 싹이 올라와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한 여기 한 오천 주 정도를 심었었는데, 아, 지금 뭐 한 제가 보기에는 구십팔 퍼센트 이상 다 싹이 나서 잘 자라고 있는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잘못 따라서 안 자라는 게 한 뭐 한 오십 개도 안 된다, 안 돼 보이는데, 이 오십 개라 그러면 사십일 퍼센트거든요. 그런 식으로 얘기한다 그러면은 구십구 퍼센트가 아, 싹이 더 올라왔다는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플라밍고 셀릭스는 삽목이 아주 잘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쭉 보시면 알겠지만, 오, 여긴 또 굉장히 컸어요. 이것을 과연 내년에 어떻게 키울 것인가, 외대를 키울 것인가, 아, 이게 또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리고 또 하나 이거 보여드릴 게 있는 게, 여기는 제가 삽목을 하기 위해서 자르고 나, 난 그 위에 부분, 아주 가느다란 부분을 버릴까 하다가 이걸 그냥 꽂아놨거든요. 그랬더니 이게 더 잘 자라고 있어요, 지금요. 윗부분 버리려고, 아주 가늘어서 버리려고 했었는데 여기 한 천 주 정도 됩니다. 이게 <laughs> 꽂아놨더니 요거는 뭐 구십구 퍼센트는 아니고 뭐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살아났습니다. 이렇게 아주 일자로 똑바로 서가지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삽목을 해놓은 것은 옆으로, 어, 약간, 약간 옆으로 나오고 있는데, 눈이 옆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은, 어, 위에 부분들은 그냥 일자로 그냥 올라오고 있어요. 이것은 외대로 키우기가 아주 좋은 그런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플라밍고셀릭스 삽목을 한 현장을 보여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삽목이 잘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 아, 저쪽 끝에 제가 울타리 용도로 키우는 게 있거든요. 그걸 잠깐 좀 가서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플라밍고 셀릭스를 울타리용으로 키우려고 한 육십 주로 이렇게 쭉 심어놨습니다. 일 미터 간격으로. 이것은 외대로 제가 작업을 해가지고 지금 지지대를 꽂아서 묶어놔 가지고 한 성장시키고 있는데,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요거 한 이 년 정도 지나면은 아주 이쁘게 잘 자라는 그런 상태 될 것 같아요. 이와 같이 뭐 정원의 포인트목으로 사용해도 괜찮지만은 이렇게 울타리용으로 어, 꽂아놔도 어, 살려도 어, 괜찮지 않나 이렇게 싶습니다. 지금까지 아, 플라밍고셀릭스 삽목을 해놓은 현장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권바우입니다.